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강의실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앞전 강의에서 이제 요 강의실로 이동이 되었을 때 큐 앤 에이 쪽에서 이 질문 내역에 대해서 수정하고 삭제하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했었는데요. 어, 조금 고민을 해보니 이 repeating group 안에 있는 특정 데이터를 삭제하고 수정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 어렵다라기보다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기초 강의 특성상 모든 내용들을 다 뭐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간단하게라도 서비스를 좀 완성시키는 게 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강의가 길어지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아쉽게도 요 강의 질문 내역을 수정하고 삭제하는 부분은 이번 시간에는 좀 알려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저희가 강의실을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딱 한 가지가 남았는데, 지금 저희가 이 페이지에 들어오기 전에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도 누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이 강의를 수강 권한이 있는 사람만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은 그냥 누구나 강의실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놓았죠. 그래서 요 유저에 대한 권한을 저희가 설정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해보고 그 다음에 강의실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뭐부터 해볼 거냐면요. 우선 지금 로그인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 강의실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거부터 한번 막아놔야만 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카드형 썸네일을 눌렀을 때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워크플로우로 들어오시면은 자, 이 카드형 썸네일을 눌렀을 때 강의실로 이동시켜라 라고 해놨는데, 우선 이거를 하나 카피해서 복제를 해놓고요. 현재 유저가 로그아웃 상태라고 하면은 이때에는 저희가 알림을 띄워줄 겁니다. 비이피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저희가 앞전에 설치해 놓은 플러그인이 있기 때문에 그 플러그인을 통해서 토스트 알람을 보여줄 건데요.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 라고 하고요. 타임아웃을 이천 밀리초라고 하면 이 초가 되겠죠? 백그라운드 컬러는 브랜드 컬러로 바꾸고 포지션은 top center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고요. 이걸 눌렀을 때는 이렇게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 라고 뜨겠죠. 자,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진 이유가 지금 로그아웃 상태에서 여기까지 해놨는데 이 조건도 지금 발동돼서 그래요. 그러면은 이 조건은 로그인 상태에서만 여기에 이동시킬 거니까 현재 유저가 로그인 상태일 때 여기를 이 강의실로 이동시켜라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새로 고침하고 다시 한번 뒤로 가서 누르게 되면은 네, 아까 전처럼 강의실로 이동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걸 눌렀을 때 수강 권한이 있으면은 네, 강의실로 이동을 시킬 것이고, 수강 권한이 없으면은 수강 권한을 이제 할당받을 수 있도록, 원래는 이제 뭐 결제 페이지도 만들어서 결제도 할 수 있게끔 막 하고 이래야만 하는데 뭐 그것까지 하려면 너무나도 더 많아지겠죠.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지금 하기는 어렵다 보니까 간단하게 그걸 대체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이제 현재 유저가 로그인 상태에서는 이제 이렇게 넘어가라고 했는데, 저희가 데이터 쪽에 유저에다가 수강 권한이라고 하는 이제 어, 필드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강 권한 여부. 여부라고 하니까 예, 아니오가 되겠죠. 그래서 yes or no, 흔히 말하는 이제 boolean이라고 불리는 이 필드로 create를 누르도록 하고요. 자, 어, workflow로 다시 들어와서 이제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유저가 로그인 상태이고 more를 눌러보시면은 and라는 조건이 있죠. and 현재 유저가 로그인 상태이고 동시에 현재 유저의 수강 권한이 있어야 된다. is yes. 그때 이동시킬 거다라고 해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 트리거를 저희가 카피해서 복사하기를 해놓고요. 현재 유저가 로그인 상태는 맞는데 수강 권한 여부가 이번에는 반대로 is no, 아니라고 하면은 그때는 강의실로 이동시킬 것이 아니고 뭐 이제 다르게 해봐야만 하겠죠. 그럼 이제는 뭘 해볼 거냐? 어, 저희가 팝업 창을 하나 만들어서 그냥 간단하게 수강 권한을 좀 할당받을 수 있도록 해볼까요? 팝업 수강 권한이라고 하도록 하고 레이아웃을 눌러서 fit with content를 풀어주고 어, 가로 사이즈를 오백육십으로 제한을 하고 여기 안에다가 그룹을 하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t with contents랑 풀어주고요. 참고로 팝업 창을 저희가 이 컨테이너 레이아웃 지금 column으로 되어 있는데 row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팝업 창 안에 들어가 있는 그룹을 저희가 max width를 퍼센테이지로 바꾼 다음에 오십 퍼센트가 안 넘어가게끔 하도록 하겠고요. vertical stretch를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저희가 아이콘을 넣으려고 하는데요. 저는 아이콘을 넣기 전에 이 group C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group left라고 하고요. Container alignment를 요 센터로 우선 맞춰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콘을 넣으면은 이렇게 세로에서 센터로 맞춰지시겠죠. 어, 여기서는 체크라고 검색해 보시면요. 체크박스가 보여지고요. 텍스트 색깔로 바꾼 다음에 레이아웃을 눌러서 크기를 삼십육, 삼십육, 예, 가로랑 아니, 넓이랑 그다음에 높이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센터로 맞춰주신 다음에 텍스트도 여기다 넣어서 수강 신청 완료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폰트 크기를 십팔로 바꾸고 굵기도 칠백 정, 어, 칠백, 육백 정도로 바꿔보도록 하고요. 레이아웃을 눌러서 센터로 맞춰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group left를 어, 우리가 카피해서 여기 팝업창 안에다가 paste를 할 거고요. 얘는 group left copy to라고 되어 있는데 group right라고 바꿀 거고요. 요거는 아이콘을 좀 변경해 줘 보도록 할 건데요. 아이콘을 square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그냥 정사각형 모양의 체크박스가 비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수강 신청 완료가 아니고 수강 신청 취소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뭐냐? 이 왼쪽에 있는 그룹을 눌렀을 때 add workflow를 만들어 볼 건데 여기서 make 검색해 볼까요? Make changes to current user, 현재 유저의 데이터를 수정한다. Change another field를 하나 눌러서요. 수강 권한 여부를 이제 yes 바꿀 거고요. 디자인으로 다시 넘어오셔서 반대로 오른쪽에 있는 요 탭을 누르게 되면은 add workflow를 눌러서 make changes to current user의 수강 권한 여부를 아니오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둘 다 이렇게 바꾼 다음에 hide를 해서 팝업 창을 닫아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알림도 하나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얘는 지금 수강 신청 취소니까 수강 신청이 취소되었습니다 라고 하고요.
이 초 정도 보여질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컬러는 빨간색으로, 포지션은 top center로 맞춰주시면 되시겠고요. 어, 얘를 복사해서 카피해서 group left를 눌렀을 때 붙여넣기를 해서 얘는 반대로 그룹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바꾸고 백그라운드 컬러는 파란색으로. 아, 그리고 여기서도 우리가 하이드를 해줘야만 하겠죠. 팝업 창을 하이드. 그리고 순서상 요게 앞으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팝업 창이 닫아지고 알림이 보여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되었네요. 먼저 우리가 새로 고침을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까요? 우선 로그아웃 상태에서는 알림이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 라고 나오고요. 회원가입하기를 해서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로그인을 했으니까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걸 누르니까 아, 지금 보면은 아무것도 안 뜨죠. 왜 그러냐면요. 수강 권한 여부가 is no일 때 이때는 이제 이 팝업 창을 띄워줘야 된다라는 부분을 음, 여기를 이제 설정 안 해놨기 때문에 그러겠죠. 그래서 수강 권한 여부가 is no일 때인데, 근데 저희가 보면은 지금 제가 접속한 이 유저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한번 눌러보게 되면은 앱 데이터에 수강 권한 여부가 no가 아니고 아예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데이터 타입을 보게 되면은 여기를 yes or no도 아니고 그냥 비어있는 상태로 만들었잖아요. 어, 근데 만약에 이걸 수강 권한 여부를 아니오로 했다고 하면은 처음에 회원가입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수강 권한 여부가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가 아니고 아마 아니오로 가입이 되었을 겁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제가 만든 상태에서 디폴트가 이제 아니오다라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워크플로우로 넘어오게 되면요. 만약에 이 유저가 수강 권한 여부가 is no 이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쇼 팝업 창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다시 설정을 보완하고 그다음에 새로 고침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죠. 그 다음에 수강 신청 완료를 눌러보게 되면은 수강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수강 권한이 있기 때문에 이거 눌러보게 되면은 이 페이지로 이동이 되어서 강의를 수강할 수 있도록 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강의실을 완료를 해 보았고요. 어, 사실 이제 뭐 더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원래는 더 많습니다. 뭐 수강 신청을 한다고 하면은 원래는 강의 상품 페이지도 만들어서 결제도 해야 되고, 결제 완료하면은 뭐 알림톡이나 문자도 보내줄 수가 있고 이러긴 하는데, 뭐 그런 좀 더 완성형에 가까운 사이트를 만들려고 하면은 강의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어, 조금 아쉽지만 제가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강의실 페이지 다음에는 프로필 페이지를 만들고 이 전체적인 강의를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